차, 아유, 사람들이 좀 많이 다녀서 제가 뭐 이렇게 목소리 크게 못 낼 것 같아서 양해 부탁드리고 이렇게 한번 빨리 볼게요. 아, 주행거리가 삼만인데, 음, 도장을 몇 군데를 좀 한 게 티가 좀 많이 나네요. 도장했고, 범퍼 도장했고, 아, 여기 상처가 있고요. 어, 이쪽도 도장했고, 요런 데 좀 상처가 이렇게 보이고요. 아, 음, 전체적으로다가, 어, 도색을 좀 많이 했어요. 예. 어, 제가 지금 잠깐 봐서 사고는 없는 차로 봤는데, 어, 의외로 도색한 부분이, 예, 도색한 부분이 많이 보여요. 아, 저도 노안이 와가지고 좀 가까이 봐야 돼요, 이렇게. 그 문도하고 도색을 꽤 많이 했네요, 생각보다. 어, 뒤쪽하고. 제가 지금 보기에는, 어, 도색을 좀 여러 군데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차가. 그런데 뭐 타이어 상태도 좋고, 타이어도 다 교환을 하셨어요. 타이어도 다 교환이 됐고, 어, 뭐 엔진 소리는 아주 좋네요. 예. 말씀드렸다시피, 어, 주행거리 삼만 사천이니까요. 아주 좋아요. 자, 차량은 이륜구동의 브이엑스예요. 삼백 브이엑스. 뭐 실내는 뭐 제가 베라크루즈 좀 많이 보여드리니까 그냥 간단히 넘어갈게요. 썬루프 있고, 어, 주행거리가 짧으니까 확실히 가죽 상태는 아주 깨끗하죠. 아, 전체적으로 다 실내 느낌은, 실내는 거의 아주 깨끗하네요. 예, 시-, 깨끗해요. 실내는 깨끗한데 이 외관이 도색을 많이 했네요, 생각보다. 어, 사고는 없어요. 교환이나 이런 이력도 없고 사고 없어요. 저쪽 볼까요? 음. 자, 이쪽도 가죽 보면은 실내도 다 깨끗하고, 아이고, 어, 실내도 깨끗하고 다 좋아요. 근데 외관은 생각보다 도색이 좀 많아서, 어, 엔진 보죠. 아, 주행거리가 짧으니까 확실히 엔진은 좋다고요. 아, 엔진 오일은 갈아야 되고, 아, 엔진 소리도 좋고, 주행거리 이 정도면, 아유, 연료 필터는 안 갈았네.
어, 아, 저 안쪽에서 아주 살짝, 살짝 누유는 조금 보이는데 저 정도는 뭐 심각, 심각한 경우는 아니에요. 예, 그 다음에 로커암 주변하고, 로커암 주변하고 뒤쪽하고, 어, 커버하고, 아, 누유는 안 보여요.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엔진 소리는 뭐 주행거리가 짧으니까 당연히 좋고요. 아, 전체적으로다가 하체는 제가 보기에는, 어, 이런 건 이제 세월의 흔적이고, 아, 누유도 안 보이고요. 어, 주행을 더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제 차가 아니라서, 음, 뭐 활대라든가 이런 부분도 다, 아, 나빠 보이고요. 이 소리가 들리시나 모르겠어요, 지금. 예, 예, 간헐적으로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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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 이런 소리가 들려요. 예, 이런 건 베어링이 조금, 어, 노후돼서 하는 소리니까요. 예, 이 정도 상태입니다. 예. 어, 간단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어, 주행거리는 아주 훌륭하고요. 삼만 사천 킬로미터. 어, 이천십오 년 익스클루시브 사륜의 스페셜 모델이면 한 이천사백만 원, 거의 이천오백만 원 수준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이 차가 요즘 시세로 봤을 때는 이천구 년식이고, 어, 지금 아무튼 요런 차입니다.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뭐 주행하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어 보여요. 예, 제가, 어, 예. 지금 변속기도 괜찮고요. 변속 상태도 괜찮, 변속하는 뭐 충격도 없고 변속기도 괜찮고, 예, 후방 카메라하고 이렇게 있는 차량인데, 어, 외관이 이게 그러니까 수리가 없어요. 수리 교환이나 수리는 없는데, 어, 도색을 좀 많이 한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 예, 아무튼 아, 이, 이렇게, 어, 간단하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뭐 주행거리가 짧으니까 아무래도 여러 가지 이점은 있죠. 예, 가격이 네, 아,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아마 이, 이 차가 천삼백오십에 나왔나 아마 그럴 것 같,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아무튼 예, 차량은 수원에 있습니다. 예, 어, 흰색 베라크루즈고요. 이륜구동의 삼백 브이엑스 모델이에요. 예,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연락 주시고요. 어, 외관에 조금 이렇게 도색한 흔적은 있지만 그래도 주행거리가 아주 이렇게 훌륭하다 보니까, 아, 삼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가 훌륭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이런 소모품이나 이런 거는, 어, 아직까지는 좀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거 이 차는 지금, 어, 다른 데 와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하체까지는 자세히 못 봤어요. 어, 만약에 좀 관심 있으신 분 계시면 수원 오셔서 저랑 같이 하체도 다시 한번 보고, 어, 관심 있으신 분 계시면 한번 연락 주세요. 그럼 제가 다시 한번 볼게요. 오늘 좀 주변에 이렇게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지금 좀 제대로 못 보겠는데요. 다시 한번 와서 더 자세히 한번 볼게요. 근데 차는 뭐 그렇게 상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예, 저기서 저렇게 유튜브 영상 찍는 분도 계셔서 저도 못 나가겠어요. 저렇게, 예, 저렇게 앞에서 막 두세 명씩 영상을 찍고 계셔서 제가 못 나가겠어요. 지금 막 저쪽에서 막 이야기하고 있어서 방해될 것 같아서요. 저는 아시다시피 저는 이렇게 혼자 돌아다녀 가지고, 어, 제가 좀 피해가 될 것 같아서 이렇게 간단히 마무리 하겠습니다. 예.